안녕하세요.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? 좋은 거부터 얘기를 해야 되나 나쁜 거부터 얘기해야 되나? 우리 지금 사례자님은 굴곡이 좀 없었어. 평탄하고 순탄하게 굴곡 없는 인생이야. 그러니까 힘들지 않는 인생을 걸어왔어요. 사람을 홀리는 그런 도화에 살이 있어.
어, 그럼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?
그치? 이 도화가 잘 풀리면 엄청나게 좋은 거야. 근데 도화가 나쁘게 풀리면 일부 종사가 안 되는 거지. 얼굴이 시무룩해지는 거 보니까 뭔가 꼬임은 있는 것 같은데 인생사는 다 그래. 단맛과 쓴맛이 있어요. 단맛을 자꾸 찾다 보면 당뇨 걸려. 맨날 승승장구 성공가도 탄탄대로만 갈 순 없어. 진흙탕도 가시밭길도 돌뿌리길도 걸어가야 돼. 이 안 좋은 길이 뭐야? 유혹이에요. 내가 좋은 사주를 갖고 있고 향기 나는 꽃을 갖고 있지만 유혹을 떨쳐야 돼.
지금이 딱 그 힘든 시기인 것 같아요.
만인의 남자야. 이 남자가 품고 있는 매력에 많은 사람들이 다가와. 그럼 남자한테 누가 대, 다가오겠어? 여자들이 다가오겠지. 둘은 너무 흡사해. 너무 비슷해. 그래서 부딪힘이 많아. 한 남자랑 백년해로를 할 수 없는 사주팔자야.
근데 어떻게 사람이 한 사람만 평생 사랑하고 또 살겠어요? 저는 좀 그렇게 생각해요.
도화가 너무 세. 향기가 너무 짙어. 그런데 지금 이 남자의 사주도 남자 도화야. 남자 사례자라고 보면 돼. 그 사람을 어떻게 감당하고 살 건데? 이 남자도 본인을 감당을 못하고 본인도 이 남자를 감당을 할 수가 없어. 아까 나한테 얘기했지. 어떻게 한 남자랑 평생을 살아요. 분명히 본인은 결혼을 했어. 본인은 결혼을 했어. 갔다 왔든 내 남자는 따로 있어. 내 남자는 따로 있어. 가정을 꾸렸던 자국이 보인단 말이야. 울타리가 있었단 말이야. 내 울타리에 기둥만 있는 것처럼 보이진 않아. 아기자기한 화초들도 많이 보이거든. 얘기는 내 뱃속으로 나는 아가들이 있단 얘기야.
맞아요.
나는 참 바보 같다라고 봐. 여자로 사랑을 하다가 엄마로서 변신을 했어요. 그럼 솔직히 꾸미고 가꾸고 화장하고 예쁘게 하는 걸 좋아하는데 이 아가를 키우다 보면 너무 힘들어서 다 귀찮아져. 그런 시기가 다 와. 나한테도 왔고 여기 사례자님한테도 왔을 거야. 근데 이 시기가 계속 가진 않아. 엄마로 성장해가는 과정이거든.
저도 좀 제 아이를 생각하면은 좀 그런 마음도 들기는 하는데, 아, 그냥 좀 저도 이제 애가 세 명이에요. 그리고 막내까지 낳다 보니까 이게 산후우울증이 지금 한두 번 온 것도 아니고 그런 게 겹쳐지면서 출산이 너무 힘들었고 남편도 너무 밉고 힘들게 하는 것 같아요, 저를 남편이. 그래서 산후우울증도 좀 이겨낼 겸 운동을 하자 해서 헬스장을 갔는데 그 저보다 열 살 어린 남자친구가 남자친구가 지금 남편하고 솔직히 너무 비교가 되잖아요. 그래가지고 저도 이제 나름 우울증을 이겨내려고 운동을 하러 갔던 건데
나 많이 참고 있다. 하, 진짜 호강에 겨워서 요강에 빠지는 소리하고 자빠져 있다. 너는 답이 없어. 너 나한테 있지? 요만한 죄책감 없이 얘기하지. 아주 당당하게. 좋은 걸 어떻게 해요? 너 네 신랑한테 대놓고 너 나이 먹어서 싫다, 늙어서 싫다, 보는 것도 재수없다 이러지 않아?
그냥 좀 자주 싸우는 것 같기는 해요. 제가 좀 서운한 말을 좀 하는 것 같아요.
왜? 내 마음엔 누가 있어? 다른 사람이 있어서. 다른 사랑이 막 여기 싹을 틔우고 있어. 그러니 시들시들한 신랑은 짐짝이지, 걸림돌이지, 빨리 없어졌으면 좋겠고. 너 네 신랑 혹시 또 바람난 거 알아?
아는 것 같아요.
좋다. 그럼 얘는? 너 이혼, 이혼하려고 하는 예비 돌식녀라는 건 알아? 애 셋 딸린.
음, 하나도
양심 좀 있어라. 산후 우울증으로 운동 보내줬더니 거기서 다른 놈하고 눈 맞아갖고 이혼 생각하고 자식 버릴 생각하고 순간에 쾌락을 생각하지 마. 돈 잘 버는 엄마, 맛있는 거 많이 해준 엄마보단 당당한 엄마가 됐으면 좋겠어. 피티 가서 백날 운동해봤자 남자들밖에 눈에 안 들어올 거니까 답답하면 전화해 내가 소주 한 잔 사줄 수 있어. 예쁜 엄마보다 멋진 엄마, 현명한 엄마, 지혜로운 엄마로 오늘 다시 태어나는 거야. 과거지사 여기다 다 털어놓고 다 묻고 약속해 안 해?
약속할게요.
성수님들한테 다 약속했어. 멋진 엄마 된다고. 이혼하지 마. 다른 애였으면 욕했어. 이러면 쌍년아 정신 차리고 지랄하고 개 같은 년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얼굴은 선하게 생기고 이쁘게 생겨갖고 지랄하니까는 내가 오늘은 소주 사줄 수가 없으니까 커피 줄게. 저 가서 커피 먹고 가.
감사합니다.
애썼어.
너무 감사했습니다.
그래, 커피 마시고 가. 뭐 지금 가나 이따 가나 똑같아. 응. 야, 근데 내가 점사 잘 봤냐 안 봤냐?
어, 너무 도움이 좀 많이 됐던 것 같아요.
그럼 잘 봤단 얘기지?
그럼요.
커피 좀 줘라 실장아.
선생님, 근데 있잖아요. 아까 제가 잘해서 못 물어봤었는데 저희 남편이 사업을 하나 하려고 하는데 좀 어떻게 잘 될까요?
야, 남자를 물어볼 게 아니라 내 신랑 사업이 될지 안 될지를 그걸 물어봐야지. 에휴, 지랄하고. 물장사 하려고 그래?
네.
아, 괜찮을 것 같은데. 물? 물장사. 뭐 커피숍 하려고 그러니?
맞아요.
퓨전으로 해봐. 이것저것 놓고. 응, 사업성은 좋아. 대박 날 수 있어. 그 대신 애 하나는 더 낳아라.
네, 그럼 네.
응, 그 마지막 아이가 복덩이야. 내 말이 틀린지 아닌지 틀리면 따지러 와.
어, 더 힘들면 어떡하죠?
더 좋아지면 어떡할래?
어, 어.
알았지? 피디 오빠 봤지? 물장사, 커피장사, 나 이런 사람이야. 이런 걸 안 물어보고 씨, 남자를 물어보고 지랄하고. 아유, 그래 안 그래? 엄마 잘 봐 안 봐? 응. 잘 되면 전화해. 커피 마셔. 우리 집에서 먹고 가는 모든 음식은 복 음식이야. 짧은 명도 이어가라고 명을 이어주는 음식이고 복을 생기게끔 해주는 음식이야. 그러니까 이 커피 한 잔 싹 마시면서 나쁜 것들은 다 쓸려 보내고 좋은 것만 한가득 갖고 가.
감사합니다.
알았지? 그리고 세상의 남자는 다 똑같다. 신랑 사업 대박 날 수 있으니까 옆에서 도와줘. 알았지? 고생했어.
감사합니다.